프로이트의 감정수업 강이안 저작을 지그문트 프로이트 원작 필로틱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 책 소개. 하버드, 옥스퍼드, 서울대가 백 년째 배우는 필수 교양. 우리는 종종 감정의 폭풍에 휩쓸린다. 화를 내고 후회하고 사랑하다 상처받고 불안에 휘말려 도망친다. 프로이트는 말한다. 모든 감정은 의식이 아니라 무의식이 만든다. 프로이트의 감정 수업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쉰네 가지 일상 장면 속에서 감정을 움직이는 무의식의 법칙을 읽어낸다. 상처받은 자존감이 분노로, 결핍된 사랑이 집착으로, 숨겨둔 죄책감이 불안으로 바뀌는 이유. 그 모든 흐름을 결정하는 건 보이지 않는 마음의 구조다. 이 부에서는 프로이트의 생애와 사상이 탄생한 순간들을 소설처럼 흡입력 있게 그려낸다. 천재이자 괴짜였던 한 인간이 어떻게 무의식이라는 혁명적 개념을 발견했는지 그 드라마틱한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감정의 이해를 넘어 인간 마음의 역사를 새롭게 바라보게 된다. 감정의 뿌리를 깨닫는 순간 삶은 달라진다. 감정은 더 이상 폭풍이 아니라 내가 방향을 정할 수 있는 바람이 된다. 당신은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인가? 아니면 감정의 방향을 정하는 사람인가? 목차, 프롤로그, 내 안에 낯선 나를 만나는 시간, 서문 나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솔직한 여정. 제일 부, 프로이트의 감정 수어, 한 장 나를 조종하는 보이지 않는 손 무의식과 마음의 구조. 두 장 상처받지 않기 위해 나는 무슨 짓까지 하는가 방어기제. 세 장 모든 것은 어린 시절에 시작되었다. 성격의 탄생. 네 장 무의식 너머의 심연 삶과 죽음. 그리고 진정한 자유를 향해. 제이 부 인류의 세 번째 모욕을 가한 자. 지그문트 프로이트 이야기. 씬 샵 일 한 소년은 어떻게 심리학자가 되었나? 씬 샵 이 마음은 왜 아픈 몸을 만드는가? 씬 샵 삼 사랑과 미움 어디서 시작되는가? 씬 샵 사 인간은 왜 죽음을 추구하는가? 씬 샵 오 문명은 왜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가? 씬 샵 육 인간의 존엄성은 어디에 있는가? 제삼 부 프로이트의 이론과 사상. 인사이트 샵 일 내 마음의 주인은 누구인가? 무의식의 개념과 꿈을 통한 접근. 인사이트 샵 이 왜 나는 하고 싶은 것과 해야 하는 것 사이에서 갈등하는가? 원초아, 자아, 초자아의 역할. 인사이트 샵 삼 어릴 적 버릇이 평생을 좌우하는가? 성욕 이론과 심리성적 발달. 인사이트 샵 사 사랑과 증오는 어떻게 한 마음속에 공존하는가? 오이디푸스 콤플렉스와 양가 감정.
인사이트 샵 오 나는 나를 속이고 있는가? 방어기제와 자아의 보호 전략. 인사이트 샵 육 이 기묘한 행동들은 무엇을 말하는가? 성격 유형과 임상 사례들. 에필로그 프로이트의 렌즈로 세상을 보다. 책 속으로. 무의식을 이해한다는 것은 나의 진짜 모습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완벽하지 않은 나, 비합리적인 나, 힘들었던 어린 시절까지 모두 끌어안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자아가 생깁니다. 칠 조 프롤로그. 내 안에 낯선 나를 만나는 시간. 당신의 머릿속에서 이러면 안 돼. 더 완벽해야 해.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라고 속삭이는 목소리를 들은 적이 있나요? 작은 실수에도 밤잠을 설치고 다른 사람의 시선을 지나치게 신경 쓰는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초자아 슈퍼에고입니다. 사십일 조 팔 완벽을 강요하는 내면의 목소리 초자아. 자기 자신을 가장 깊이 이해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생각하려는 노력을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한다고 하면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정리하는 과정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이 떠오르게 해야 합니다. 오십 조 십일 무의식으로 가는 비밀 통로 자유연상. 한 사람이 부자를 보며 말합니다. 저 사람은 분명 나쁜 짓으로 돈을 벌었을 거야. 나는 저렇게 돈에 집착하며 살지 않을 거야. 그런데 알고 보면 그는 매달 월급이 오르길 바라며 불만을 터뜨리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욕망이나 집착은 외면하고 오직 타인에게서 부정적인 감정을 발견하려 할 때 우리는 이를 투사라고 부릅니다. 왜 우리는 투사를 하게 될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육십일 조 십사 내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리기 투사. 천팔백오십육 년 오월 육 일 오스트리아 제국의 작은 마을 프라이베르크, 한 아이가 양막을 뒤집어 쓴 채 태어났습니다. 양막은 아기를 감싸는 양수 주머니로 보통은 출산 과정에서 터지지만 드물게 그대로 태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산파는 이를 불길한 징조라 여겼지만 할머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 아이는 세상을 바꿀 위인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죠. 백구십삼 조 씬 샵 일 한 소년은 어떻게 심리학자가 되었나? 천구백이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프로이트의 관심은 개인을 넘어 문명 전체로 확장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참상과 개인적 상실을 경험한 그는 인간과 문명의 관계에 대해 더욱 깊이 사색하게 됩니다. 개인의 정신분석에서 사회 전체의 정신분석으로 시야가 넓어진 것입니다. 개인의 심리적 문제가 개인의 탓일까? 사회가 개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닐까? 이백십 조 씬 샵 사 인간은 왜 죽음을 추구하는가?
히스테리 환자들은 기이한 증상을 보였습니다. 신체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갑자기 다리를 움직이지 못하거나 목소리를 잃어버린 겁니다. 의사들은 이를 자궁의 문제로 치부했지만 프로이트는 정신적 갈등이 신체 증상으로 나타난다는 새로운 가설을 세웠습니다. 이백삼십구 쪽 인사이드 샵 일 내 마음의 주인은 누구인가? 출판사 서평. 프로이트의 심리 철학을 가장 쉽게 읽을 수 있는 책. 왜 자꾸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왜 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게 끌릴까? 행복하면 불안해지는 건 왜일까? 살면서 한 번쯤 던져본 질문들. 하지만 정작 내가 왜 이러는 걸까? 라는 물음에는 쉽게 답하지 못한다. 우리의 마음은 빙산과 같다. 수면 위로 드러난 의식은 단지 십 퍼센트에 불과하다. 그 아래에는 감정과 선택을 움직이는 거대하지만 보이지 않는 세계, 무의식이 숨어 있다. 백이십오 년 전 오스트리아 빈의 한 의사가 처음 이 숨겨진 세계를 밝혀냈다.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라는 믿음을 뒤집고 우리 안에 감춰진 심리의 법칙, 무의식을 발견한 사람. 그의 이름은 지그문트 프로이트였다. 프로이트의 감정 수업은 그 통찰을 오늘의 언어로 되살린다. 복잡한 이론 대신 우리의 감정과 관계, 습관 속에서 반복되는 무의식의 패턴을 보여준다. 평생 불편했던 그 사람에 대한 감정, 비슷한 실패를 되풀이하는 이유, 무심코 내뱉는 변명과 회피의 뿌리를 하나씩 비춰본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렇게 깨닫게 된다. 내가 나를 잘 모르고 살았구나. 감정을 읽는 사람 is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 우리는 화를 낼 때도, 사랑할 때도, 불안을 느낄 때도 그 감정의 이유를 상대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프로이트는 말한다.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은 타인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향한다. 우리가 타인에게 느끼는 감정은 사실 내 안에 나가 보내는 신호다. 상처받은 자존감은 분노로, 결핍된 사랑은 집착으로, 숨겨둔 죄책감은 불안으로 바뀐다. 어떤 감정은 유난히 강하고 어떤 사람은 유독 우리의 마음을 흔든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미해결된 감정을 건드렸기 때문이다. 이 마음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감정에 끌려다니며 같은 패턴을 반복하게 된다. 화를 내고 후회하고 사랑하다 상처받고 불안 속에서 다시 도망친다. 그러나 그 구조를 이해하게 되면 모든 게 달라진다. 감정은 더 이상 통제할 수 없는 파도가 아니라 내가 방향을 정할 수 있는 바람이 된다. 화를 내기 전에 내가 지금 무엇에 위협을 느끼는지를 볼 수 있고, 불안할 때 내 안에 어떤 결핍이 반응하는지를 알아차릴 수 있다. 비로소 우리는 감정의 주인이 된다.
쉰네 개의 일상 이야기로 만나는 프로이트 심리학. 이 책은 어려운 정신분석 이론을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쉰네 개의 일상 이야기로 풀어낸다. 왜 자꾸 잊어버리는지, 악몽을 꾸는지, 완벽주의에 시달리는지, 혹은 만만한 사람에게 화풀이하는지, 우리의 평범한 하루 속에도 무의식의 메시지가 숨어 있다. 일부는 무의식과 방어기제, 그리고 어린 시절이 만든 성격의 뿌리를 탐험한다. 이 부는 프로이트의 파란만장한 삶과 그가 어떻게 무의식 이론을 발견했는지를 소설처럼 풀어낸다. 삼 부는 핵심 개념과 적용법을 정리하며 이론을 삶에 실천하는 법을 제시한다. 억압, 투사, 합리화 같은 방어기제를 이해하면 자신과 타인의 행동이 새롭게 보인다. 구강기억문기 남근기를 거쳐 형성된 성격 패턴을 알면 지금의 나를 만든 과거를 마주할 수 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타나토스, 양가 감정 같은 개념은 사랑과 증오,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인간의 복잡성을 설명한다. 이드가 있던 곳에 자아가 있어야 한다. 프로이트가 남긴 이 문장은 무의식을 의식 위로 끌어올릴 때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는 뜻이다. 자신을 이해하는 것이 곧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며 타인을 이해하는 출발점이 된다. 이 책은 묻는다. 당신은 지금 스스로 선택하며 살고 있는가? 아니면 마음속 그림자에 끌려가고 있는가? 진정한 자유는 나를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 그 첫걸음을 프로이트의 감정 수업이 함께한다. 책을 덮는 순간 당신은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읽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